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이로이입니다. 오늘은 올스타 타워 디펜스에서 천국 디오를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재료를 다 모았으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짜자잔.
현재 레벨은
63렙으로 무한모드에서 성능을 보도록 할게요. 설치 비용이 750원으로 초반 설치는 다른 유닛으로 해줍니다.
1530 데미지 공속 5초 범위 30으로 시작됩니다. 초반 범위는 생각보다 짧은 편이네요.
1강에는 2178 데미지, 공속 5초, 범위는 30, 공격 모션은 빛을 마구 쏩니다.
2강은 3709 데미지 공속 5초 범위는 30.
모션은 3강까지 똑같고요. 3강은 5329 데미지, 공속 5초, 범위는 30.
4강 7759 데미지 공속 5초 범위는 40.
모션이 천둥 소환 모션으로 바뀌었네요.
이 모션은 8강까지 똑같습니다.
5강은 1756 데미지, 공속 5초, 범위는 40.
6강은 13,996 데미지 공속 5초 범위는 40.
7강 17,641 데미지, 공속 5초, 범위는 40.
8강 23,311 데미지 공속 5초 범위는 40.
9강은 88,111 데미지, 공속 5초, 범위는 55이고 모션이 바뀌어 땅을 찍으며 이렇게 빛을 내어 전기 충격을 주는 걸까요?
10강에는 157,042 데미지 공속 5초 범위는 57.5.
11강은 229,942 데미지, 공속 5초, 범위는 60.75.
12강 321,472 데미지 공속 5초 범위는 62.
13강 429,202 데미지, 공속 5초, 범위는 63.2.
마지막 업그레이드 14강은 55만 5021 데미지 공속 5초 범위는 68.2.
에어를 공격하지 못하는 단점이 있지만
전체를 시간정지 시키는 능력은 정말 쓸만한 것 같습니다.
엘빈 버프를 받게 되면 데미지는 154만 5734가 됩니다. 로벅스 이벤트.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누르시고 이 영상의 댓글과 로블록스 닉네임을 남겨주시면 두 분을 추첨하여 50 로벅스를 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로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